안녕하세요. 나비퀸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메이크업과 여배우 화보 스타일로 두 가지를 했어요. 영상 끝에 나오는 동갑내기 여배우의 모습도 비교해보세요. 오늘 지원자분인데요. 피부결이 곱고 눈썹과 아이라인에 진한 타투가 있네요. 첫 번째는 daily하는 내추럴 메이크업부터 해볼게요. 먼저 비비크림을 발라주는데요. 오늘은 더운 여름 얇은 베이스를 위해 양을 조금 적게 발랐어요. 시간이 지났을 때 지워지거나 뭉쳐있지 않도록 하기 위해 비비크림의 양은 많고 적음과 관계없이 골고루 발라준 후 모공 pressed powder를 발라줄 거예요. 섀도우나 블러셔가 지워지거나 뭉치지 않게 하려면 파우더를 번들거림 없이 꼼꼼히 발라주는 것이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눈화장의 베이스는 matte한 베이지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주었고요. 섀도우를 묻힌 브러쉬를 털어주거나 휴지의 색상을 털어낸 후 사용하면 피부에 발랐을 때 뭉침없이 색상이 골고루 발라지는 걸 알 수 있어요. 포인트는 medium brown으로 쌍꺼풀 부위를 채워주고 뭉침없이 그라데이션 시켜야겠죠. 포인트가 묻은 브러쉬로 underline에도 한 번씩 색상을 입혀주고 하이라이트는 펄감이 있는 light pink로 눈두덩이부터 포인트에 걸쳐서 발랐어요. 애교살에도 발라 눈가를 환하게 했고요. 블랙 마스카라는 여름철 유수분에도 번지지 않는 multi-proof로 발라주었어요. 아이라인은 블랙 펜슬로 눈 길이만큼 특별한 테크닉 없이 그려주었고요. shading은 브라운으로 얼굴 바깥라인 전체를 돌려가며 가볍게 brushing하면 되는데요. daily 메이크업이니까 음영에 중점을 두지 않고 눈화장의 베이스 정도로 하면 되겠어요. 콧대와 인중에도 지나가듯 한 번씩 해주고 하이라이트는 화이트 핑크로 T존과 광대 안쪽 턱에 발라 환하게 했어요. 블러셔도 핑크로 한두 번 정도만 톡톡 두드려주면 되고요. 입술은 맑고 creamy한 오렌지 컬러로 입술 모양을 뚜렷하게 그리지 않고 발라주면 되겠어요. 눈썹은 일자지만 눈썹 꼬리 쪽으로 내려와 있는 형태라 눈썹산의 각을 살려 눈썹이 내려가 보이지 않도록 했는데요. daily natural 메이크업이니까 눈썹 색상도 머리카락 색과 거의 같은 컬러로 진하지 않게 해주면 되겠죠. 반대편 눈썹은 더 일자형이라 눈썹 산의 각을 좀 더 살려서 완성한 daily 메이크업이에요. 머리를 풀렀을 때와 집게핀으로 집었을 때 느낌 다르죠. 다음은 연예인스러운 화보 메이크업을 해볼까요? 먼저 어두운 스틱 파운데이션으로 음영을 주어야 할 얼굴 바깥 라인에 점선으로 표시를 해주고 콧대와 인중에도 점선으로 올려놓고 있어요.
저희는 짧은 시간 안에 베이스를 지우지 않고 데일리 메이크업과 차이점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 방법을 썼지만 밀착하기 힘드니까 베이스를 지우지 않은 상태에서 하지 않으시길 바래요. 리퀴드 파운데이션에 수분감이 풍부한 프라이머와 블렌딩한 후 contouring을 한 얼굴 안쪽으로 골고루 발라주는데요. 아이브로우와 속눈썹엔 파운데이션이 묻지 않게 그냥 두어서 베이스에 색조가 번지지 않게 했어요. 다음은 컨실러로 잡티 커버를 할게요. 잡티가 많진 않지만 중간중간 얼룩진 곳을 컨실러로 발라 균일한 피부톤이 되도록 커버하고 있어요. 밝은 컨실러로는 T존과 광대 안쪽에 하이라이트를 주어서 얼굴이 도드라져 보이는 입체감을 주었고요. 이렇게 밝은 컨실러를 하이라이트로 사용해도 베이스가 얇아서 두껍지 않겠죠. 다음은 루즈 파우더로 유분기를 뽀송하게 잡아줄 거예요. 모공이 있는 부위에 파우더를 퍼프에 묻혀서 꾹꾹 누르듯 하면 모공 블러 효과가 있는데요. 이 모공 파우더는 건조한 눈에 발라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파우더예요. 그리고 좀 전에 데일리로 발랐던 pressed powder로 파우더가 덜 간 곳과 건조한 U존에 발라주고 있어요. 데일리 메이크업에 사용했던 베이지 컬러로 베이스에 좀 더 칠해주고 포인트도 미디움 브라운으로 똑같이 쌍꺼풀 부위를 좀 더 진하게 칠해주었어요. 색상이 진할 땐 그라데이션 하는 거 더 잊으면 안 되겠죠. 포인트가 진해졌으니까 하이라이트도 한 번씩 더 해주었어요. 아이라인은 붓펜 타입의 라이너로 눈 길이보다 조금 길게 그려서 눈매를 또렷하게 선명한 느낌이 들도록 하고 있고요. 베이스와 섀도우를 데일리보다 더 했으니까 얼굴 바깥 라인에도 좀 더 음영을 주어서 입체감 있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마는 옆에만 음영을 주고 베이스가 얇을 땐 색조도 베이스에 맞춰서 진하지 않게 하듯 음영도 마찬가지로 데일리 베이스가 아니니까 좀 더 하면 되겠어요. 콧대와 인중에도 한 번씩 더 brushing 해준 후 블러셔도 핑크 컬러로 광대를 사선으로 내려와서 광대 안쪽을 일자로 지나 콧대까지 연결을 하고 얼굴에 자연스러운 건강미가 느껴지게 하고 있네요. 화이트 핑크 컬러의 하이라이트로 이마, 코, 광대 안쪽, 턱에도 한 번 더 발라주어서 얼굴 중앙을 환하게 밝혀주고 있어요. 입술은 매트한 핑크 컬러로 발라줄 거예요. 이 제품은 매트하지만 뻑뻑하지 않고 보기엔 오렌지 컬러 같지만 바르면 핑크 컬러로 사람의 피부색에 따라 색조는 조금씩 다르게 나오긴 하는데요. 오늘 지원자분은 다른 분들보다는 핑크 컬러가 더 나왔어요.
다음은 눈썹을 그리는데요. 색상도 좀 더 칠하고 눈썹 산도 각을 더 주어서 세련된 느낌으로 하면 되겠어요. underline은 블랙 펜슬로 깊이감 있고 선명하게 그리지만 무겁거나 답답해 보이지 않도록 해야겠네요. 포인트 브러쉬로 under 삼각존부터 눈동자 중간까지 blending하고 핑크 펄로 애교살에도 발라주고 나면 오늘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최소한의 제품으로 한 daily 메이크업과 화보 속 연예인 같은 메이크업 했는데 어떠셨어요? 그리고 배우와 주부의 같은 나이 다른 느낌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주세요. 어제보다 오늘 좀 더 행복하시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